중에 어문 계열이나 특히 영미문화 쪽으로 관심 있으면 좀 잘 들어봐. 기본적으로 어문학과도 중요해요. 이거를 만든 사람은요, 이 책을 만든 사람은 이게 책 표지예요. 책 표지입니다. 로렌스 블록이라는 미국의 유명한 작가예요. 이 사람이 에드워드 호퍼는 또 미국의 유명한 화가거든요. 그 사람의 그림을 가지고 그림 열일곱 개를 가지고 유명한 작가들한테 야 좀 써봐 라고 한 게 바로 빛 혹은 그림자라는 그런 소설입니다. 그러니까 니네 수업 영미문학도 소설 읽으라 그러면 뻔한 거 읽잖아요. 그러고 데미안 읽더라고 또. 영미문학 읽어보라 데미안이요. 야, 데미안이 영미문학이야? 데미안 어느 나라 소설이에요? 데미안. 그리고 원, 원서 읽는다고 데미안 영어로 된 거 읽는단 말이야. 프랑스라고요? 데미안, 데미안. 어디 소설이야? 그리고 니네 여, 심화영어 독해 이런 거 넣는단 말이야.
독일?
이거. 이거 독일 소설이잖아요.
독일?
헤르만 헤세. 독일 소설이잖아. 이것도 원래는 독일어판을 번역을 해야 되는데 이걸 영어판으로 번역한 걸 또 번역을 한 걸 니네가 읽어온 거야 사실은. 아무튼 유명한 사람들이야. 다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자, 그렇다면 에드워드 호퍼는 누구냐? 여기 있죠? 미국의 대표적인 사실주의 화가 에드워드 호퍼. 그래서 요런 거, 요런 거. 이따가 그림 보면 알겠지만 그림에 이런 게 느낌이 와요. 희한합니다. 그래서 어, 로렌스 블록이 야 이걸 가지고 한번 책을 엮어볼까 해요. 그래서 유명한 거 열일곱 점의 그림을 가지고 여기 있는 작가들한테 그림 보고 소설씩 써봐 라고 제안을 한 겁니다. 근데 아무나 쓴 게 아니고요. 여기 열일곱 명 보이지 않지만 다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이 되게 유명, 스티븐 킹 유명하죠. 제이스 캐럴 오츠, 리차일드, 제프리 디버. 근데 니네가 작가는 몰라도 앞에 있는 거 리처나 본 콜렉터나 해리보시 형사나 마이클 유명하잖아. 로버트 올레 버틀러 이런 사람들이 순순히 와 나도 할래요 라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니네한테 요걸 알고 요 보충자료 갖고 온 건 아닌데 올해 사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이거 전시회 한대요. 이분 거. 일부러 알고 니네 준 거 아니야. 내년 애들은 요거 못 봐요. 방학 때 한번 갔다 와. 그러면 오늘 수업 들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니네 중에 관심 있으면 이 책을 갖다가 읽잖아. 그러고 나서 요 전시회를 보러 가면 아마 느낌이 되게 다를 거예요. 요 얘기는 이따가 또 에드워드 호퍼 그 그림 얘기는 또 할 거야. 갔다 와. 시립미술관. 갔다 오면 좀 느끼는 바가 생길 겁니다. 그림과 예술, 다른 소설, 이런 갈래 같은 것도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제 갱지 펴보세요. 빛 혹은 그림자 원문 펴봐.
니네 읽어왔어야 돼. 안 읽어왔으면 진짜 후회할 거야. 나 읽었다고 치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이 없거든. 시간이 없어. 스티븐 킹이 지은 제목은요, 음악의 방이에요. 근데 뉴욕의 방은 뭐냐면 <clears throat> 원래 그림은 요거야. 원래 그림은 요겁니다. 왜 안 돼? 와, 여기다. 이게 에드워드 호퍼의 뉴욕의 방이에요. 그러면 그냥 이미지만 봐봐. 어떤 느낌 나요? 거리감 있죠? 이 남자랑 이 여자랑 거리감도 있지. 어떤 관계인지 모르겠지. 이게 뉴욕이라는 거 강조하는 거 아니야? 나도 처음에 이 그림 보고 나서는 아, 뭐 싸웠나? 아니, 모르는 사람 같지는 않은데 서로 각기 할 일 하잖아요. 약간 우울한 느낌이 났단 말이야. 자, 그러나 이제 보세요. 니네가 이거를 읽었다면 내가 무슨 소리 하는지 알 거야. 중요한 데만 알려줄게. 엔더비 부부는 음악의 방에 있었다. 피아노가 있잖아. 그리고 그들은 악의 없는 삶을 받아들였다. 어, 슬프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적어도 그들에겐 일이 있었고, 이때는 다 어, 다행인데 생각했단 말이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요게 되게 의미, 의미심장하잖아. 그들에겐 일이 있었다. 그리고 뒤에 뭐 나와요? 축복이래요. 나중에 알고 보면 야, 이거 축복이라고? 그 다음에 일단 일이 시작되고 나면 다른 생각할 겨를이 없었다. 어, 이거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끔찍한 얘기야. 야, 읽어본 사람 솔직히. 읽어본 사람. 두 명, 세 명. 아마 느낌 뭔지 알 거야. 그냥 일이 아니에요. 아, 그래서 난 스티븐 킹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스티븐 킹 소설 중에 유명한 거 혹시 뭐 있는지 아는 사람? 뭐요?
이거.
아, 그것? 그것. 영화하기도 하고. 이, 근데 내가 볼 때 스티븐 킹이 최고의, 아, 되게 다 최고인데, 미저리도 있고. 이거 맞나? 맞죠? 단어 맞죠? 철자 맞나? 맞냐? 영어과잖아. 안개 맞죠?
네.
아닌가? 미스트. 아, 이게 철자 맞아? 어, 왜, 왜 이렇게 생소하지? 미스트.
아, 이거 이거 읽은 사람 설명하지 마. 안 돼요. 반칙입니다. 얘기하면 안 돼요. 영화도 있고요. 소설도 있어요. 근데 뭘로 봐도 마지막은 충격이에요. 어떻게 봐도. 말하면 안 돼. 그러니까 스티븐 킹은 그런 방식이 여기에도 나타납니다. 보세요. 계속. 엔더비 씨는 뉴욕 저널 아메리칸을 읽고 있었다. 그러더니 쭉 넘어가. 그냥 그냥 평범한 일상이야. 평범해요. 특히 사건 일지를 빠르게 훑었다. 처음에는 나도 이거를 그냥 아 그런 거보다 했는데 어, 나중에 여기 목적이 나온단 말이죠. 엔더비 부인은 피아노 앞에 앉아 있었다. 그리고 위아래층 이웃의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았다. 요거 되게 중요했었어. 처음에는 그냥 그랬는데 나중에 되게 중요해. 자, 그러더니 그들 뒤쪽 벽장에서 쿵 소리가 한번 났다. 어휴, 드디어. 근데 안 읽은 사람, 안 읽은 사람 한 명만 손 들어봐. 이거 뭐 대단한 것 같지 않죠? 굉장히 그렇지. 아, 이럴 수 있는 거야. 층간소음인가? 이럴 수 있는데 읽은 사람 알 거야. 이거 되게 끔찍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또 한 번 멋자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았다. 우리의 친구 조지 티먼스에 관한 기사는 한 토막도 없군. 그래서 아, 뭐 친한 친구 얘기인가? 했단 말이죠. 헤럴드 확인해봐. 그럴 필요 없어. 충분해. 티먼스 씨가 올번에 실종되었다면 찾게 놔둬야지. 아, 그래서 아, 친구 실종인가? 이랬단 말이에요. 난 당신을 믿어. 그리고 갑자기 또 뭔 얘기 나와? 티먼스 씨는 특별히 튼튼하게 만든 벽 여섯 번째 손님이었다. 여기까지도 어, 뭐 그런가 보다 했단 말이야. 엔더비 씨가 어떻게 해요? 껄껄거리며 웃었다. 그러더니 만화 얘기 넘어가요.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 엔더비 부부는 약간 사이코패스라고 생각이 돼. 그러더니 만화 얘기합니다. 만화 얘기하고 대답하기 전에 쿵 소리가 났다. 고함 소리일 수도 있다. 그러더니 뭐래요? 저 사람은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 아직까지 잘 모르겠죠. 티먼스 씨를 처리할 시기가 될 때까지. 아, 이제 뭔가 약간 느낌이 오긴 오는데 그럴 거예요. 머지않아서. 어제도 그렇게 말했잖아. 내가 좀 섣부른 것 같네. 그러더니 또 뭐 해요? 그냥 또 티비 프로그램이나 만화 이야기 한단 말이야. 그냥 일상적인 얘기를 해. 되게 끔찍한 얘기하면서 일상적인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더니 쭉 하다가 다음번 쿵소리가 나기를 기다렸다. 기다림이 가장 끔찍한 대목이다. 저 가엾은 남자. 어, 뭔가 이제 느낌이 오죠. 당연히 굶주렸고 목이 마를 것이다. 사흘 전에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끊었다. 삼 일 전입니다.
근데 그때 왜 끊었대요? 계좌를 비울 수 있는 수표의 마지막 서명한 뒤에서야 마실 것과 먹을 거를 끊었다. 이 느낌 오죠? 이제 대놓고 얘기해요. 이백 달러 싹 털었다. 이백 달러면 잭팟을 터뜨린 것이다. 그리고 그 시계도 이십 달러다. 그리고 또 얼버니 내셔널 은행 당 예금이야말로 진짜 광맥이었다. 팔백 달러. 아마 이거 계산해보면 지금으로 치면 한 몇 억 할 것 같아요. 그 뭐예요, 그럼? 돌아가 볼까요? 우리의 친구 티먼스 씨가 어디 있죠?
자,
벽장에 있지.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엔더비 부부는?
납치.
사람 잡아와서 협박해서 돈 뜯어내고 벽장에 가둬놓고 어떻게 해요? 죽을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그럼 그 쿵 소리는 뭐예요? 손으로 치는 걸 수도 있고 머리로 이제 삼 일, 야, 일주일 동안 여기 있었거든.
나가려고. 머리로 하려고.
뒤에 나오지만 삼 일 전부터 아무것도 못 먹어? 그러면 손 힘도 없을 거야. 그럼 머리로 쿵쿵 하는 겁니다. 그럼 그 쿵 소리가 아, 보통 소리 아니죠? 그러더니 와, 이거 되게, 야, 이거 미친 여자 같아요. 이게 티먼스 가족 얘기잖아. 그런 티먼스 부인이 자유로운 부모를 두고 탄생하기를 즐겼다. 그러면 부모는 그녀를 받아들여 줄 것이다. 돌봐줄 것이다. 왜? 아빠는 죽었으니까. 어. 그러고 또 그냥 일상적인 얘기하고 일상적인 얘기하고 또 한번 쿵 소리가 났다. 아주 강한 쿵 소리다. 티먼스 씨는 만만치 않은 상대다. 심지어 chloral hydrate, 이거 뒤에 보면 나오지만 수면제인데 많이 먹으면 죽어요. 죽이려고 먹은 것 같아. 그래도 멀쩡하다. <clears throat> 숨겨지 못한 행복이지만 필요한 일이었다. 그날 밤, 어 여기 봐. 엔더비가 저녁 식사에 손님을 데려온 날이면 늘 그렇듯 한두 명, 한두 번이 아니죠. 술집 처음 만났다, 비즈니스맨이다. 그 다음에 엔더비 씨는 슈트로, 옷으로 판단했고 시계줄 일가견 있다. 이거, 야, 이건 강도, 납치 강도죠? 그 나쁜 소식이 있대요. 그러면 뭔가 되게 불안할 거 아니야, 독자가? 그러더니 그 나쁜 소식이 뭐예요? 플래시 고든, 데일 아들을 몽골 아들은 가뒀어. 이거 무슨 얘기예요? 그냥 만화 얘기하는 거예요. 심각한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는 만화 얘기야. 남자 죽는 건 중요한 거 아니야. 가냘픈 통곡 소리가 들려왔다. 성대가 파열되기 충분한 비명이었을 것이다. 방음벽이기 때문에 소리를 으악 질러도 아 들리는 거야. 파열이에요, 파열. 아직도 그런 개성이 질리 남아있는 건지 앞선 다섯 명보다 하루를 더 버텼고 그의 독한 생명력이 신경을 긁기 시작했다. 와, 사람은 죽어가는데 신경 긁는 게 문제냐? 양탄자 준비돼 있고요. 트럭도 주차돼 있고요. 연료도 가득 채워 있대요. 뭐 되게 얘네 체계적이죠?
그 다음에 요건 또 만화 얘기예요. 쿵소리가 연달아 열 번, 열두 번. 그 다음에 입술에 피가 맺히고 등등 등등 넘어가. 그러더니 너무 짜증나. 야, 이게 짜증낼 일이냐? 안 죽는다고. 너는 왜 저렇게 힘센 남 데려왔느냐? 너무한 거 아니냐? 돈 많은 남자였으니까. 그러고 석 달 버티고 다섯 달 버티고 쿵쿵 소리 나고, 여기에 연민 어린 표정은요, 티몬스에 대한 연민이 아니고 자기 부인에 대한 연민이야. 멈추게 할 수 있어. 칼로 그어주면 돼. 대신 청소는 네가 해. 끔찍한 말. 그래야 공평하니까. 아니 지금 야 이게. 그리고 웃긴 얘기해요. 우린 도둑이지 살인자가 아니야. 아니라고? 이미 살인자 아니야? 심지어 연쇄 아니야, 연쇄? 한두 명도 아닌 것 같고. 그러고 쭉 넘어가다가 자기들 희생자라고 얘기한다는 얘기 있고, 총소리에 비명소리 들렸고, 우린 살인자가 아니야 이런 얘기 있고, 그러고 쭉 각자 읽어봐. 쭉 읽어보다가 백구십육 마지막에 보면요, 뭐라도 쳐봐 기분 나아질 거야. 그래서 악보를 꺼내요. 빨리 해보기도, 와 이거 뭐 이런 거 아마 일부러 의미도 있을 거야. 이런 것도 있고요. 춤춘다고? 어, 좀 끔찍해요. 그리고 연주한단 말이야. 박수 친대요. 앙코르 외쳤대요. 마지막에 끝날 무렵에 드디어 벽장 뒤에 쿵소리 비명소리가 멈추었다. 했더니 엔더비가 뭐래요? 야, 역시 음악이구나 라고 신나. 웃어. 편안하게. 기분 어때요? 찝찝하죠? 이게 스티븐 킹의 특징이기도 하고, 어, 티먼스 씨는 몇 번째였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아까 힌트 있잖아.
다섯 여섯 번째겠죠.
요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위에 벽장, 벽장 어딨냐, 더 위에 있나? 여기 있다. 자, 이게 여섯 번째일까요? 더 많을까요?
짱이요.
튼튼하게 만든 벽장이 여섯 번째니까 더 있을 수도 있죠.
더 많겠죠.
근데 얘네가 하는 거 보면 그냥 그냥 막 와서 죽이고 막 했다가 야 이건 안 되겠는데 싶어가지고 새로 만들어서 새로 영업한 뒤에 여섯 명째일 수도 있지.
네.
이제 그러고 봐봐. 다 읽은 거야. 안 읽은 사람도 대충 내가 얘기해 줬으니까. 이제 그러고 이거 다시 볼게요. 이제 어떻게 보이냐? 아, 좀 무서워 보이죠? 아까는 그냥 아, 사이가 안 좋은가? 현대인의 고독을 나타낸 그림인가 하는데 이제 소설을 다 읽어보면 야, 이 인간 둘은 미친 남자인가 미친 여자인가? 티먼스 여기나 여기 어딘가 지금 머리 쿵쿵 하고 있겠는데 피 철철 흘려가면서 그거 기다리고 있는 건가? 되게 끔찍해 보이죠? 그래서 이게 소설가의 힘이라고 하는 게 분명히 원래 그런 그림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읽어난 다음에는 그림 자체가 달리 보인다는 거. 그래서 문학과 다른 예술 장르 간의 관계를 보여줄 수 있는 적합한 소설집이라서 끌고 온 거야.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 학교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읽어봐. 꽤 흥미로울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니네